이근호, 태양의 아들, 대구, 20년의 프로축구 경력 종료 선언, 20년 감사합니다. 대구, 2023년 10월 16일, 대구 FC의 스트라이커인 이근호의 20년에 걸친 프로축구 경력 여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대구의 태양의 아들이라 불리는 이근호는 2023 시즌 종료 시점에서 프로축구 경력을 마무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이근호는 2023 K리그 1 챔피언십 라운드 A 일정을 완료하게 될 것입니다. 대구 FC는 이근호를 위해 12월 3일 인천 유나이티드와의 K리그 1 38라운드 홈경기에서 따뜻하고 화려한 은퇴 이벤트를 계획 중입니다. 이근호는 2023년 10월 16일 현재까지 K리그에서 385경기에서 80골과 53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K리그 1에서 한 번, AFC 챔피언스리그에서 두 번 우승하며 2012 AFC 챔피언스리그 MVP와 베스트 11에 선정된 경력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근호는 대한민국과 아시아 대표로 뛰었으며 84경기에서 19골을 넣으며 아시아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근호는 2004년 서울 대표팀에서 프로 경력을 시작하였으며 2007년 대구FC로 옮겨와 59경기 동안 23골을 넣고 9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극적인 승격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성과로 대표팀에도 처음으로 소집되었습니다. 그 이후 일본 리그팀인 주빌로 이와타와 간바 오사카에서 활약한 뒤 2012년 울산 현대FC로 돌아와 상주 상무와 엘자이시, 카타르에서 활약하였으며 전북 현대, 제주, 강원, 울산 등 다양한 클럽에서 뛰었습니다. 그는 항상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어디서나 긍정적으로 기여해왔습니다. 2021년에는 이근호가 태양의 아들로서 13년 만에 대구로 돌아와 선정되며 팀의 최고 성적을 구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는 올 시즌 대구 FC의 부주장 역할을 맡으며 팀을 A 챔피언십 경기까지 이끌었으며 그의 품행 좋은 모습과 정직한 성격은 축구계뿐만 아니라 K리그 팬들로부터도 사랑받았습니다. 이제 이근호는 자리를 후배 선수들에게 양보하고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구에서 은퇴한다는 것에 대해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20년 전문가 경력에 발을 들였을 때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5경기가 남았으므로 최선을 다하고 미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구는 이근호를 기리기 위한 은퇴 이벤트와 기념 행사를 계획 중입니다. 그의 마지막 시즌과 홈경기를 기리기 위한 것입니다.